찍고 있는 거야?
응.
귀엽지? 자랑해야지.
음. 누구세요? 누구요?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이거 없다.
그러니까 이거 근데 닫아도 아무튼 괜찮겠지 뭐.
닫을 수 있어.
음.
외국에 교복을 입나?
음.
못 본 것 같은데 한 번도.
그만하자. <laughs> 사람들 해맑지?
아니 브이로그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인터뷰 부탁. 심정이 어떠신지. 여기 시드니 맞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 너네 집 아니야?
남의 집 도착.
니트 입고 돌아다니고
Hi. 어, 쏘리. 아, 다 먹었어. 짠.
아깝다, 아깝다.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비해서. <laughs> 건강해질 듯. 오늘 먹은 거 그냥 다 빠질 듯.
뭐하니?
짠.
어디 이불 사용법 물어볼 수. 아, 진짜 이렇게 덮는 거라고?
응.
구라 같은데?
엄마 이거 뭔 맛이야?
왜?
쉽지 않은 맛인데? 엄마 이거 누가 사 먹는 거야?
왜 맛이 없어?
이거 위에 있는 거 진짜 개극혐이야. 아, 뭐지?
이게 뭐야?
몰라. 몰라. 왠지 뭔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아래 있는 건 그냥 아까우니까 먹는다. 아이고. 아.
한국인 안 보는 거 좋은 거 같아.
응.
옛날에 식당 갔다가 옆.
Cheers. 아, 졸라. 아, 돌돌, 돌돌돌돌.
커피도 cheers를 해. 야, 너무 무겁잖아.
걸어서 세계 속으로. Hi.
걸어서 서울 속으로 1일차?
Hi.
2일차 아니야?
2일차.
2일차.
Have you made friends with your mum's group people or?
너가 만들었어? <laughs> 우와.
근데 저기도 있다. 강아지.
헐, 강아지가 놀고 있어.
감성 사진 찍는다.
여기 엄청 잘 나오나 보다. 손민수 하자. <laughs> 어.
어? 우리 손민수 할까?
일단 영상을 좀 남기고.
엄청 펑펑대네.
응?
엄청 펑펑대.
그러니까.
대화하는 건가, 둘이?
응.
뭐.
응. 응. 막. 응. 있어서. 응. 아, 뭐 약간 모래? 이런 거? <laughs> 그거는 진짜 한 5분 걷기도 쉽지 않을 듯? <laughs> 응. 이렇게.
근데 이거 브이로그 감성 그냥 들고 가면 되는 거야? 어. 근데 이거 소리는 너가 다 컷해? 어, 그럼 말하지 마.
영화 찍어야지. Let's go. Hi. 와, 여기 봐, 옆에 봐봐.
반짝반짝.
음. 그렇게 정수기 봤는데? 어, 응.
날아가지도 않아.
응.
그냥 걸어다님.
Hi.
너 유대감 형성해.
싫어.
맞아. 할 수 있어.
어, 어디? 호주 감성이 안 느껴지는데.
이거 봐. 호주 감성 이런 거?
어, 걔 별론데. 그러겠지?
좋지.
응. 이것도 넣게. 우와, 없어. 이상. 응. 아, 멜론도 하나 넣어줘. 5억 나옴.
바나나?
응.
바나나?
응.
소스?
응. 일단 패스. 어, 싫어, 싫어. 이것장. 응. 이것도 응. 뭐 어떻게 하는 거지? 괜찮은 건가? 오, 응. 어, 죄송. <laughs> 그냥 패스? 응.
오케이.
너무 딱딱해. 야미.
응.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응. 먹어. 짠. <laughs> 이러고 좀 찍자. Let's go.
머리 올리니까 추워.
<laughs> 완전 바삭하다. 완전 따뜻하다. 아니, 뭔가 고구마 맛이 되게 안 강해서 맛있어. 잘라도 돼? 좋다.
그니까. 개 맛있는데?
응. 고기 먹어봐.
맛있어?
응. 그냥 간이 돼 있는데 엄청 짭짤해. 응. 음. 뭐야 이거? 오. 오. 좋다. <laughs> 완전 탁 트였어.
그러네, 여기 너무 약간 식물원 느낌?
응.
경기도에 유명한 식물원 있었는데 이름이 뭐였더라?
그거 아니야?
사이다 하나 그랬지.
<laughs> 이것도 너무 감성 있음. 이 표지판 감성. 우와. 우와, 페리 출발한다. 보이진 않지만.
내성 굴지 마.
우리 앞에서만 아닌 척 졸라 하고 남들 다 괴롭히고 다니고 나쁜 새.
그러니까. 그니까. 순수한 표정. 대박.
이번엔 또 참고 있나?
시키는 거 알고 약간 인생샷 건질라고. 하품한 거야, 방금?
응. 나 탭 성공했어.
Hello everyone. For your safety, all passengers on the upper deck must be to assist you at all times.
와우. 어. 달러 얼마야? 한 6,000원 하나? 예.
생각하지 않는 게 심신에 좋을 것 같아.
무서운 길. 여기 안쪽에 요런 게 있어.
뭐? 헐, 나 딸기 있나?
그렇지 않을까?
아, 그러네. 먹어봐.
잠깐만. 짠.
나는 여기 못 먹을?
딸기가 더 맛있는데?
이게 못 먹어.
맛은 있어.
괜찮은데? 약간 안에 견과류 있는 건강한 맛 같아.
피시앤칩스 안 돼.
하늘 되게 착하네. 정말 말아서 되겠다.
제발. 오늘은 그래도. <laughs> 아, 웃겨. 좀 원래 먹다. 근데 이 동네 사람들은 뭔가 치즈랑 비스킷을 많이 먹어서 뭔가 비스킷 카테고리도 따로 있는데.
그러니까. 응?
그럼 내일은 돈 쓸 일 딱히 없겠다, 그치?
응.
있을라나?
뭐 저녁에 뭐.
<laughs> 와인 쇼핑도 다들 한다던데.
아, 와인 쇼핑, 아무도 와인 쇼핑 없는데. 그래도.
진짜?
응.
약간 뭐라 해야지? 하얀 거 좀 달달한 거 그런 것도 안 드셔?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은
98, 8년 실화임?
아, 어떡해? <laughs> 우리 어떡해, 어떡해? <laughs> 왜 안 떨어질까? 맛있다.
응.
건강한 맛.
여기도 있습니다.
좋아했어.
응.